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. 그곳에서 누구를 만날 수가 있을지. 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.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. 작은 물병 하나, 먼지 낀 카메라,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
Bitches young as shit. 25 for the belt, nigga, get up. I brought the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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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, snap back, yeah.
걸어가네.
멍하니 앉아서 쉬기도 하고 가끔 길 잃어도 서두르지 않는 법. 언젠가는 나도 알게 되겠지. 이 길이 곧 나에게 가르쳐 줄 테니까. 촉촉한 땅바닥 앞서간 발자국 처음 보는 하늘 그래도 난 이 끈기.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. 새로운 풍경에 가슴이 뛰고 별것 아닌 일에도 호들갑을 떨면서 나는 걸어가네. 휘파람 불며 때로는 넘어져도 내 길을 걸어가네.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. 내가 자라고 정든 이 거리를 난 가끔 그리워하겠지만 이렇게 나는 떠나네 더 넓은 세상으로.
늘 기도하죠. 간절히 소망한 인생이길.
사랑받고 또 전해주는 영화 속 주인공처럼
졸린 눈을 비비고 다시 나를 깨워요. 살짝 서둘러 가볼까요?
저 바람결에 날아온 희망의 꽃이 위로 내 잃어버린 소중한 꿈들을 다시 찾아 조금씩 나를 맴도는 귓가에 심장 소리가
저는 1학년 7반 이주희입니다. 이 캠프를 통해서 진로에 대해 진지하게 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친구들과 좀 더 가까이 지낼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오늘 직업 체험하는 거 그거 많이 그러니까 뭐 제가 저 원래 적성에 잘 맞는지 제 직업이 확인할 수 있어서 너무 네, 좋았고 뭐지 좀 스트레스도 풀고 많이 좀 이것저것 활동도 하면서 더 친해지고 게임도 하면서 더 즐거웠고 되게 굉장히 재밌었어요.
좋았고, 네, 재밌었고요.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
저희가 어제 활동한 것은 저희 자아의 색깔을 알기 위해서 한 것 같고요. 제가 이 캠프에 온 것으로 제가 좀 많은 걸 느꼈습니다. 그리고.
어제 그 프로그램을 하고 나서 제 자아의 성향을 알게 돼서 그것을 이용하여 대인관계도 넓히고 친구들과 관계도 더 원만하게 잘 지내도록 하겠습니다.
어제 검사를 통해서 나 같은 유형은 어떤 직업이 있고 어떤 학과가 좋은지 또 어떤 성격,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를 알게 돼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.
심장 소리가 살며시 갇혀있던 날 깨우죠.